What's up?
What's up? Where we going?
Uh, yeah, also, uh, what's your name?
Oh, damn, my name?
<laughs> 아, 네, 사장님.
Yeah?
<laughs> 네.
뭐?
오늘 햄버거 안 만들고 어디 가시는 거예요?
어, 맞습니다. 예, 오늘, 어, 제가 지금 약간, 지금 약간 마비가 된 느낌이에요. 왜냐면 오늘 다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어디 사람입니까?
무슨 일이세요? 송탄 사람이에요.
맞습니다. 바로 송탄 사람 아니에요? 예, 송탄 사람이다 보니까 요즘 이렇게 유튜브를 보니까 미군 부대가 많이 언급이 되고 있어요.
예?
미군 부대 가가지고 어? 비행기를 굳이 타고 가지 않아도 외국에 왔다라는 그런 멘트들. 이 멘트들이 누구 멘트냐는 얘기죠. 바로 제 멘트입니다. 그런데 지금 송탄 사람들이 아닌 사람들이 송탄에 와서 미군 부대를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제가 누굽니까? 맞습니다. 송탄에서 옛날 미군들, 미군들이랑 같이 어깨싸움, 어깨싸움을 하면서 농구, 바스켓볼! 바스켓볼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누가 미군들을 소개를 해야 됩니까? 바로 제가, 토박인 제가 소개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미군 부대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미군 부대를 들어가실 수가 있나요?
일반 분들은 힘들죠? 하지만 저는 일반 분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한번 미군 부대를 굳이 비행기를 타고 가지 않아도 저희 영상을 보시고 뭐 미군 부대를 그냥 들어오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어, 여기로 오려면 어, 여기에 관련된 군인 가족이라든지 그런 분들이 있어야 들어갈 수 있으니까 어, 이 영상을 보시고 아, 나도 미군 부대 들어가야지 하면 절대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 영상 보신 다음에 비행기를 안 타고 어, 외국에 온 그걸 한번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저기요, hello, 여기 미군 부대. 어, 어, 쏘리, 쏘리. 여기 윤게이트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부대 들어가시게요?
예, 예.
이렇게 가세요. 이 왼쪽으로 가다 보면 보여요.
왼쪽으로. 예, 동찬님, 동찬님.
왼쪽, 왼쪽.
예, 감사합니다. 병원이요. 예, 맞습니다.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예, 바로 여기가 평택의 미군 부대, 바로 험프리입니다. 험프리. 비행기를 안 타고 갈 수 있는 바로 미국 땅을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감사합니다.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예, 너무 감사합니다. 말도 안 돼. 예, 비행기를 타고 가지 않아도 어 정말 여기 평택 미국 땅을 밟았습니다. 여기가 지금 미국 땅으로 돼 있거든요. 지금 어, 송탄보다 안정리가 지금 규모가 더 커요.
아,
그래서 지금 안정리까지 지금 오게 됐습니다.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간다?
아니, 피엑스 어디 갈 거냐 물어보면 알려주세요.
예, 한번 물어볼까요?
Hi, how are you?
Hi.
야, 여기 피엑스, 피엑스, 어, 야.
You're lo- you lost P X? Um, this street here, right? Yeah. Turn right and go up. You'll you'll get the P X. 아, 오케이.
아, you, you, right?
Right. Uh huh. And all the way up. 직진, 오케이. 이번에 들어가서.
Yeah, okay, thank you.
Okay.
Uh, thank you very much. Yeah. Oh, happy. Yeah.
이번에 오른쪽.
아, <laughs> 제가 이제 송탄 살다 보니까 외국말이 좀 돼요.
어, 괜찮으신데요, 영어?
아, 그럼요. 아니, 우리는 저기 뭐야, talking about이 돼요. 미군 부대 안에 계신 외국분들은 정말 친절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다 알려주시거든요. 어, 여긴가 보다. Thank you. 잠깐만, 여기 못 갈 것 같은데, 여기서? 아니, 못 가는데요. 유턴해야 될 것 같아요. 미국법 잘못 어기면은 쇠고랑 차거든요. 아, 그래도 찾았어요. <laughs> 미국이라 길이 너무 커가지고 우리 한국이랑은 틀려요. 네! 버거운요? 드디어 엑스체인지에 왔습니다. 바로 여기가 안정리거든요. 어, my sister랑 같이 이렇게 왔어요. 너무 좋죠. 들어가 볼까요? 하는 거 여기서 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미국에 들어와서 저도 햄버거 가게를 하고 있지만 어, 그 나라 햄버거를 먹어보는 게 예의가 될 것 같아서 어, 이렇게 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영어를 못하는 줄 아시는데 지금부터 제 영어 실력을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 미국에 오면 주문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Yo, uh, excuse me, I'm Cross all of.
되게 많이 신나 보이시네요.
어, 비행기를 타고 외국에 와야 되는데 어, 비행기를 타고 외국에 온 게 아니고 그냥 어, 뭐랄까? 그냥 걸어왔잖아요. 네, 너무 좋죠. 어, 정말 사람이 엄청 많네요. 우리 sister가 주문해주세요.
근데 주문하시겠다고 하셨는데.
아, 제가 외국분을 보면 약간 울렁증은 아닌데 너무 밝게 웃으셔가지고 실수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아, three large. Large? Yeah.
어, 버거운형이 사시는 건가요?
Is it with the
아, 여기까지 이렇게 와주셨는데 당연히 결제는 제가 해야죠. 이렇게 달러로 나옵니다. 달러. 아, 이거 보세요. 네. 이야, 뭐. 어? 대표님. 어? 맞죠?